이게 설교의 목적이 그럼 뭐냐? 크게 네 가지로 봅니다. 이제 궁극적인 목적, 그 다음에 신앙적인 목적, 그 다음에 공동체적인 목적, 그 다음에 실천적인 목적. 궁극적인 목적은 뭘 것 같습니까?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하는 것. 또 하나는 복음을 전하는 것. 복음이 드러나게 하는 것. 두 번째 신앙적인 <clears throat> 목적에서는 믿음이 생성된 사람은 또 성장할 수 있게끔, 또 성숙할 수 있게끔 하는 게 이제 설교의 신앙적인 목적이다, 이렇게 볼 수 있고. 그 다음 이제 공동체적인 목적도 있어요. 교회라는 거는 일단 모임이잖아요. 교인들의 모임인데, 우리 교회는 무엇을 하는 곳인가, 어떤 방향으로 가야 하는가, 이런 이제 정체성을 확립하는 것, 연합을 할 수 있던 방향을 이끄는 것 자체가 이제 공동체적인 측면에서 설교의 목적이다. 마지막으로 실천적 목적도 있는데, 삶이 변화하는 게, 삶을 변화하도록 만드는 게 설교의 실천적인 목적이고, 일상 속에서 작은 예수로서 제자도를 실현하기 위한 것이다. 설교가 강의하고 다른 건 단지 지식을 전달해서 알게 하는 것에만 목적이 있는 것은 아니다. 변화를 이끌고 또 그걸 통해서 어떤 하나님에 대한 또 인간에 대한 이런 부분들에 대한 것이 있기 때문에.